한방과 함께하는 힐링 아침 루틴. 아침은 하루의 시작입니다. 상쾌하고 건강한 아침을 보내면 하루가 더 활기차고 생기 발랄해질 거예요. 오늘은 한방 원리를 활용한 힐링 아침 루틴을 소개합니다. 몸과 마음을 깨우고 기운을 충전하는 방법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일. 기상 후 명상과 호흡법. 잠에서 깬 후 침대에 앉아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오 회 반복합니다. 배꼽 아래 삼 센티미터 위치인 단전에 집중하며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마음이 차분해질 때까지 이, 삼 분간 명상합니다.
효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이.
한방차로 아침 시작하기. 생강, 대추, 감초를 넣어 끓인 한방차를 준비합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며 몸을 서서히 깨워줍니다.
효과.
생강은 체온을 올리고 소화를 돕고 대추와 감초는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삼. 아침 스트레칭과 경락 마사지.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돌려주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손바닥으로 배꼽 주위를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발바닥의 용천혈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며 일 분간 마사지합니다.
효과.
경락을 자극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의 기운을 올려줍니다. 사. 한방 영양 아침 식사. 잡곡밥에 된장국 그리고 시금치나 미나리 같은 녹색 채소를 곁들여 먹습니다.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 호두, 잣 등의 견과류를 추가합니다.
효과.
한방에서는 아침 식사를 하루의 기운을 채우는 중요한 시간으로 봅니다. 균형 잡힌 식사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오. 아침 산책 또는 가벼운 운동. 아침 햇살을 받으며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간 산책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호흡 운동을 추가하면 더욱 좋습니다.
효과.
햇빛을 받으며 비타민 D를 합성하고 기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루틴 완료 후 팁. 아침 루틴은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 맞춤 한방 상담을 받아 본인에게 맞는 루틴을 찾아보세요. 더 많은 한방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매일 새로운 건강 노하우로 찾아뵐게요.